여기 잔차소개.
잔차소개. 프레임. 쓰나미 카멜레온.
프레임, 프레임.
포크. 쓰나미 순정. 야, front wheel. 벨로시다. 이거 뭐냐 이거?
카본 카본?
881 881 881 881 이거. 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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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
안장 안장.
자, 안장 안장. 스페셜라이즈드. 요.
요 간지 간지.
자, 시포스트 순정. 자, rear. 881 똑같아 실세.
야, 브레이크 뭐야?
브레이크? 몰라, 뭐야? 자, 이거 뭐야? 이거 크랭크 순정.
크랭크,
chainring 순정. 이거 체인 이거 넘어가자.
응.
이거 뭐야, 이거?
페달 페달. 뭐야 이거 뭐야?
모토 스포츠? 그냥 좀 먹어. 패스하고.
어.
이거 스트랩 언노운.
Unknown unknown.
아, 오케이, 좋았다. 야, 공명 공명. 자, 이거 stem.
Stem stem.
Stem 이거 도마스 도마스.
어, handlebar.
Handlebar.
드포.
드포 드포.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지스타 지스타.
어, 지스타.
네, 공명은. 잔차소개 끝.